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투스카이 영어학원 김용호입니다. 영어의 한 전문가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. 우리가 글을 읽을 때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부분에 우리는 형광펜을 이용하거나 뭐 빨간색 펜을 이용하거나 중요하다라고 이제 밑줄을 그게 되죠. 여러 개의 문장 중에서 유달리 빨간색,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 또는 형광펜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당연히 우리에게 이 회독, 삼 회독에 걸쳐서 훨씬 더 눈에 잘 들어오게 될 것이고, 그러면 우리들은 이런 착각에 빠진다는 것입니다. 아, 이건 나한테 친근한 것이구나. 근데 사람들은 그 친근하다라는 생각을 하지 않고 아, 이것이 중요하다라고 착각을 한다는 것입니다. 말하고 있어요. This feeling of uh, familiarity is not necessarily equivalent to knowing that material. 우리가 그 어떤 것이 친근하다라고 해서 그것이 반드시 그것을 잘 알고 있다라고 하는 것과 등가의 개념은 아니란 것입니다. It's not equivalent and may be of no help. 그리고 아무런 도움이 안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. 왜? When you have to come up with an answer on the exam. 시험을 볼 때 어떤 답을 떠올려야 되는데 친숙한 것이 먼저 떠올라서 그것이 정답이라고 생각할 것 같지만 사실은 그건 친근한 거지 중요한 것은 아니라는 거죠. 그래서 결국에는 시험에 실패할 가능성이 높아질 수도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.